지금 문재인대통령 그 지지율을요, 제가 봤는데 매주 나오는 갤럽이 있고요. 이따가 mbc 여론조사를 볼 텐데 깜짝 놀랐어요. 지금 뭐 어제 취임하신 것 같은. <laughs> 갤럽 같은 경우는요, 매주 금요일 날 나오는데 흐름이 있어요. 매주 나오는 여론조사가 리얼미터하고 갤럽이 하고 있는데, 갤럽은 대통령 지지율이 조금 높아요. 리얼미터보다. 평상시 때 항상. 그런데 반대로 갤럽은 리얼미터에 비해서 민주당 지지율이 좀 덜 나와요.
음.
여론조사 방식이 좀 그런 차이가 있나 보죠.
네.
근데 저는 깜짝 놀란 게, 이따가 다시 이야기가 나옵니다만 엠비씨에서 여론조사 한 거의 대통령 지지율, 그걸 mbc 조사를 먼저 봤거든요. 하루 먼저 나왔기 때문에. 야, 이건 뭐 어쩌다 한 번 하는 여론조사이기 때문에 여론조사가 너무 높게 나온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근데 갤럽 조사가 아침에 딱 나오니까 갤럽 조사가 사 퍼센트 올라갔더라. 그래서 현재 대통령 국정 지지도가 칠십사 퍼센트인데요. 지난주에 우리가 김민석, 김현 두 분 방송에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취임 일 년차 사사분기 지지율이 역대 최고인데 김영삼 대통령 때보다 십 포인트가 높아요.
음. 김영삼 대통령 때도 초반기에 금융실명제하고 하나회 해체하고 엄청난 인기였는데요.
예. 예, 예, 예.
그때보다 십 퍼센트가 높다는 거죠?
예, 일 년차 사사분기 지지율인데 어쨌든 간에 여기서 나온 갤럽의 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예, 예.
잘못하고 있다가 십칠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잘하고 있다가 칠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유동층도 없어요. 구 퍼센트 정도가 난 잘 몰라 이렇게, 이렇게 답한 거고요. 정당 지지율에서 좀 짜다는 갤럽의 정당 지지율 한번 볼게요.
더불어민주당이 사십구 퍼센트로 일 위고요. 이어서 자유한국당이 십삼 퍼센트, 바른미래당이 팔 퍼센트, 정의당이 육 퍼센트, 민주평화당이 영 점 삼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다른 정당들은 어떻게 해요? 이걸로 선거 어떻게 합니까?
자유한국당을 십삼 퍼센트인데 누가 찍지요? 저건 잘못 찍었겠죠?
음.
잘못 눌렀겠죠, 저거?
그러니까요.
예.
근데 홍준표 대표는 갤럽을 워낙에 미워해요.
예.
그 이명박의 최측근 최시중 씨가 있었던 바로 그 갤럽인데, 왜냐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갤럽에서 여론조사를 하면 자유한국당이 십삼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요. 리얼미터는 그보다 한 오 포인트 높아요.
음.
항상 그런 식이거든. 그러니까 본인은 갤럽 조사는 믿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네. 한때 우리 문 대통령 지지율이 육십 퍼센트 떨어졌다. 오십구 점 몇 프로요.
음, 음.
그때 야단 막 호들갑 던 일부 언론에서는 이것 좀 기사 제대로 안 쓰나요? 호들갑 너무 올라갔다 막 좀 해줘야지.
그렇죠.
칠십사면. 문 대통령 지금 일 년 됐잖아요.
네.
이렇게 박근혜 재판도 있고 그랬는데 일 년 됐는데 일 년 동안 가만히 짚어보면 잘못한 것이 사실은 없었잖아요. 음. 단순히 뭐 지지율이 이렇게 높은 이유가 비트코인 때 조금 약간의 혼선이 있었죠. 젊은 층으로부터.
음.
그때 있었고 대체적으로 큰 흐름에서 너무 잘 잡아오고 잘해오시니까 아마 이런 지지율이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예. 단일팀 논란 뭐 이런 게 뭐 흔들, 예.
아이스하키 단일팀 논란, 비트코인 논란, 이때가 약간 그때 아마 지지율이 오십구 퍼센트냐 육십 퍼센트 무너졌냐 막 그런 이야기 나올 때입니다.
음, 음. 그랬죠. 어.
예.
또 격세지감 느끼는 거예요.
예.
이런 경우가 사실상 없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이렇게 지지율이 지금 이제 엠비씨 조사로 가보면은 엠비씨는 좀 더 심해요.
예.
엠비씨에서 조사한 거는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가 칠십칠 점 팔 퍼센트입니다.
예. 이건 정말
이건 좀 심하죠. <laughs> 국민의 마음이 그렇다는데 어떡할 거예요. <laughs> 자, 그런 거고요.
예.
주요 현안에 관한 이제 엠비씨의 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개헌이 필요하냐고 물었습니다.
개헌이 필요하다에는 칠십칠 점 일 퍼센트, 반면 불필요하다에는 십오 점 오 퍼센트.
이거 압도적이죠, 의원님 보시기에.
이제 필요하다보다 더 중요한 건 언제 필요하냐. 이게 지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개헌 시기에 대해서는요.
네.
사십육 점 구 퍼센트가 유월 지방선거와 동시 투표를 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고 이십칠 점 일 퍼센트는 지방선거 이후라고 대답했습니다.
예. 이 조항은 결선 투표해야 되겠는데요. 과반이 안 넘었어요.
아, 그러니까.
<laughs> 다시 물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그 많은 분들이 자기 판단을 유보하고 있는 분들 상관없다.
음.
지방선거 때 해도 되고 그 외에 해도 된다가 이십삼 퍼센트예요. 개헌이 필요하다는 칠십칠 점 일 퍼센트에 비해서는 좀 낮지만 어쨌건 지방선거와 동시에 해야 된다는 게 다른 의견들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권력 구조에 대해서도 물어봤습니다.
대통령 사 년 중임제 선호가 사십구 점 이 퍼센트, 지금과 같은 오 년 단임제 선호가 이십일 점 일 퍼센트, 이원 집정부제는 십이 점 구 퍼센트, 내각제는 팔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새롭게 문재인 대통령의 개헌 발의 안에 나온 사 년 중임제가 사십구 점 이 퍼센트인데 지금같이 해도 상관없다. 오 년 단임제 괜찮다고 하는 게 이십일 점 일 퍼센트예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대통령제에 대한 지지가 칠십 퍼센트가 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에는 제왕적 대통령제, 청와대 중심 대통령제의 폐해가 있었는데 사실은 삼권 분립을 엄밀히 하면 그러면 대통령제도 괜찮다. 뭐 이런 국민들의 의견 같아요. 이 점은 근데 이제 국회에서 본 의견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저도 국회의원을 해본 입장에서 국회에서는 대통령제라는 것이 너무 권력이 막강하니까 그걸 분산시키는 방법은 대통령 중심제는 아니겠다 이런 의견인데 아마 우리 국회의원들만 놓고 의견 조사하면 대통령 중임제나 단임제에 대해서 이렇게 높지 않을 겁니다.
음, 지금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자유한국당의 문재인 대통령 발의 개헌의 반대쪽에서 내놓은 개헌안 보면은 제왕적 국회의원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지금 논란거리로 만들고 있었던 토지 공개념 조항 강화에 대해서 찬성 의견이 육십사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국민들의 정치적 수준이 엄청 높아졌다는 결론 같은 거겠죠.
네, 이제, 예.
예.
이 점은 아마 이제 그동안 부동산, 땅 투기 이런 걸로 이제 벼락부자가 되던 이런 시제를 이제 끝내고 정상적인 사회로 돌아가자라는 의지의 표현 아닌가 싶어요.
음, 이렇게 국민들이 육십사 점 일 퍼센트가 토지 공개념 조항을 강화시켜야 된다고 생각할 정도면요, 여론조사로서는 사실 의미가 없어요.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면은 어느 정도 모르겠다가 존재하잖아요.
네.
토지 공개념 조항 강화 반대하는 사람들이 사실상 십몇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상황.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의 어떤 선동에 넘어가신 분들을 제외하고는 보통의 국민들은 토지라든지 주택이라든지가 투기의 대상이 아니고 국민들이 같은 공공재라는 개념을 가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는 이런 개헌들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돼요.
네.
자, 대북 정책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까 좀 전에 보면 뭐가 있냐면은 사 년 중임제에 대한 찬성 여론이 엠비씨가 같은 여론조사를 작년에 한 적이 있어요. 연말에. 그때보다 대통령 중임제에 찬성하는 건 대통령 발의 개헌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유심하게 더 들여다본다는 뜻이거든요. 여론을 끌어가는 거죠. 지금 청와대 개헌이 마찬가지로 대북 정책에 대해서 처음에 김정은 위원장의 신년사라든지 이런 게 나오고 남북 정상회담 결정이 되고 했을 때도 굉장히 조심스러웠던 여론조사가 있었거든요.
네.
정상회담 자체는 잘하는데 북한은 못 믿겠다. 근데 지금 그 여론이 바뀌고 있는 게 그냥 보여요. 그래서 대북 정책 잘한다는 퍼센트가 칠십칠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은 그동안의 북한에 대한 불신, 어떤 걸 해도 속을 거다, 이런 자유한국당의 선동도 솔직히 있었고요.
음. 음.
북한은 비핵화나 어떤 것도 평화 위장 공세일 거다 했던 그런 것이 먹히던 것이 이제는 안 먹히고 진정성이 서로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죠.
음, 예. 근데 재밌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저도 그런 이야기를 최근에 방송을 한 적이 있는데요. 당장 통일을 원하세요? 예전에는 바로 통일하자 이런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네.
예, 문재인 정부가 들어야 될 이야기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희망하는 남북의 국가 체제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자유왕래와 교류를 강화하는 수준의 느슨한 통합을 원한다가 오십이 퍼센트로 통일된 형태의 단일국가나 일국가 이체제에 대한 선호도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일된 형태의 단일 국가라든지 일국가 이체제 이런 그 응답은요, 십 퍼센트를 좀 넘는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느슨한 수준의 통합을 논한다. 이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봐야겠죠.
저는 이제 앞으로 통일 형태가 어떻게 해야 될 건가 문제, 느슨하냐 아니면 완전한 단일 국가냐 이런 논란 과정에 꼭 점검돼야 될 부분이 저는 지방 자치와 분권이 이루어지는 지방 연방정부 수준의 어떤 연방적 내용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남과 북의 연방이라고 음. 보통 남북 연방제 뭐 이래가지고 뭐 고려 연방제다 뭐다 막 해서 논란도 있었는데요. 저는 그런 걸 훨씬 더 넘어가서 그 지역들이 서로 연방하는 제적 성격. 지금 이미 문재인 정부에서는 지방 분권을 강화해서 연방제 수준으로 가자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남북도 연방제 수준의 지역별 그러니까 특성이 살아있는 남한이든 북한이든 북한이 어떤 지역이든 남한이 어떤 지역이든 각각 자치와 분권이 매우 활발히 되는 그런 국가체제로 전환하면 좋겠다 싶어요.
음.
그래서 보통 우리가 통일하면 남북이 딱 합치는 걸로 보여진데 저는 통일하면 그렇게 합치지 말고 지역의 특성이 남쪽이든 북쪽이든 막 살아나서 그것들이 종합되는 어떤 음. 형태, 그걸 느슨한지 단일한 국가라고 부를지 일국가 이체제라고 부를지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그런 만큼 지방과 지방이 연결되어지는 어떤 국가, 저는 그런 느낌을 좀 가지면 좋겠어요.
어제 밤에 각종 여러 가지 채널에서 평양에서 하고 온 공연의 실황을 녹화로 방송을 해줬는데요.
네. 예.
이렇게 이렇게 자꾸 왕래하고 매체에 김정은 위원장부터 시작해서 많은 그림들을 보게 되니까 언제 그랬냐는 듯 거리감이 줄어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왕래를 하다 보면, 자유왕래 이렇게 하다 보면 이질감도 좀 줄어들고 경제도 뭐 여러 가지로 북한이 도움을 좀 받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우리가 도움 받을 수도 있겠죠.
음.
뭐 지하자원이라든지.
네, 예. 네.
그러면서 플랜을 두고 궁극적으로는 통일을 하되 서로 간에 어떤 충격파가 크지 않은 범위 내에서 간다 뭐 이런 식의, 물론 문 대통령 그 표현에 의하면 아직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우물가에서 숭늉 찾는 격이죠.
네.
어, 어.
근데 이제 이산가족 문제라든가 자유왕래 교류, 문화교류 이런 것이 이제 그동안 오랜 시간 동안 남북 간에 해오다가 단절되고 해오다 단절되고 그랬는데요. 그런 점에서 이번 남북 정상회담 이십구 일 회담 말고 북미 회담에서 타결이 또 하나 중요한 획을 그어줄 것 같아요. 그걸 통해서 체제가 서로 인정되고 존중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안정감이 드니까 교류가 훨씬 더 증폭될 수 있고 그 교류 자체가 의미 있게 될 것 같아요.
예. 근데요, 자유한국당이 갤럽을 싫어한다 그랬잖아요.
네. 네.
그 리얼미터보다 덜 나와서. 이번 엠비씨 조사의 정당 지지율을 보면요, 민주당 오십이 점 이, 한국당 십이 퍼센트로 똑같아요. 그러면 여론조사를 못 믿는 쪽에서는 이런 게 있거든요.
네.
물론 샤이가 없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건 조작된 거야 하지만 사실 여론조사가 조작이 아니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게 각종 여론조사가 비슷하게 나오면 흐름이나 패턴은 그런 게 있는 거잖아요.
네.
지금 자유한국당의 지지도는 이 지지율로 백 석이 넘는 정당이 전국 선거를 치른다는 게 가능합니까?
백 명 이상 된 국회의원들은 못하고 계시죠, 지금?
그러니까요. <laughs>
좀 주변에 이렇게 저렇게 올려도 이보단 더 올릴 것 같은데.
직접 포털에 가셔가지고 댓글이라도 좀 다시지.
<laughs> 하나 달면 반대되는 글이 열 개 올라와 버리니까 건들질 않아요.
아이고 참, 그죠? <laughs> 국민의 마음이 그렇다는데 어떡할 거예요. <laughs> 자, 그런 거고요.
예.
주요 현안에 관한 엠비씨의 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개헌이 필요하냐고 물었습니다.
개헌이 필요하다에는 칠십칠 점 일 퍼센트, 반면 불필요하다에는 십오 점 오 퍼센트.
이거 압도적이죠, 의원님 보시기에.
이제 필요하다보다 더 중요한 건 언제 필요하냐. 이게 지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개헌 시기에 대해서는요.
네.
사십육 점 구 퍼센트가 유월 지방선거와 동시 투표를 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고 이십칠 점 일 퍼센트는 지방선거 이후라고 대답했습니다.
예. 이 조항은 결선 투표해야 되겠는데요. 과반이 안 넘었어요.
아, 그러니까. <laughs>
<laughs> 다시 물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그 많은 분들이 자기 판단을 유보하고 있는 분들 상관없다.
음.
지방선거 때 해도 되고 그 외에 해도 된다가 이십삼 퍼센트예요. 개헌이 필요하다는 칠십칠 점 일 퍼센트에 비해서는 좀 낮지만 어쨌건 지방선거와 동시에 해야 된다는 게 다른 의견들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권력 구조에 대해서도 물어봤습니다.
대통령 사 년 중임제 선호가 사십구 점 이 퍼센트, 지금과 같은 오 년 단임제 선호가 이십일 점 일 퍼센트, 이원 집정부제는 십이 점 구 퍼센트,
불어요.
음,
그때 야단 막 호들갑 던 일부 언론에서는 이것 좀 기사 제대로 안 쓰나요? 호들갑 너무 올라갔다 막 좀 해줘야지.
그렇죠.
칠십사면. 문 대통령 지금 일 년 됐잖아요.
네.
이렇게 박근혜 재판도 있고 그랬는데 일 년 됐는데 일 년 동안 가만히 짚어보면 잘못한 것이 사실은 없었잖아요. 음. 단순히 뭐 지지율이 이렇게 높은 이유가 비트코인 때 조금 약간의 혼선이 있었죠. 젊은 층으로부터.
음.
그때 있었고 대체적으로 큰 흐름에서 너무 잘 잡아오고 잘해오시니까 막 이런 지지율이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예. 단일팀 논란 뭐 이런 게 뭐 근데 예.
아이스하키 단일팀 논란, 비트코인 논란, 이때가 약간 그때 아마 지지율이 오십구 퍼센트냐 육십 퍼센트 무너졌냐 막 그런 이야기 나올 때입니다.
음, 음. 그랬죠. 어.
예.
또 격세지감 느끼는 거예요.
예.
이런 경우가 사실상 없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이렇게 지지율이 지금 이제 엠비씨 조사로 가보면은 엠비씨는 좀 더 심해요.
예.
엠비씨에서 조사한 거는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가 칠십칠 점 팔 퍼센트입니다.
예. 이건 정말 이게 금융실명제하고 하나의 해체하고 엄청난 인기였는데요.
이건 좀 심하죠. 예. 예, 예, 예.
그때보다 십 퍼센트가 높다는 거죠?
예, 일 년차 사 사분기 지지율인데 어쨌든 간에 여기서 나온 갤럽의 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예, 예.
잘못하고 있다가 십칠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잘하고 있다가 칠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유동층도 없어요. 구 퍼센트 정도가 난 잘 몰라 이렇게, 이렇게 답한 거고요. 정당 지지율에서 좀 짜다는 갤럽의 정당 지지율 한번 볼게요.
더불어민주당이 사십구 퍼센트로 일 위고요. 이어서 자유한국당이 십삼 퍼센트, 바른미래당이 팔 퍼센트, 정의당이 육 퍼센트, 민주평화당이 영 점 삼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다른 정당들은 어떻게 해요? 이걸로 선거 어떻게 합니까?
자유한국당을 십삼 퍼센트인데 누가 찍지요? 저건 잘못 찍었겠죠?
음, 그러니까요.
잘못 눌렀겠죠, 저거? 예.
근데 홍준표 대표는 갤럽을 워낙에 미워해요.
예.
그 이명박의 최측근 최시중 씨가 있었던 바로 그 갤럽인데, 왜냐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갤럽에서 여론조사를 하면 자유한국당이 십삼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요. 리얼미터는 그보다 한 오 포인트 높아요.
음.
항상 그런 식이거든. 그러니까 본인은 갤럽 조사는 믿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네.
한때 우리 문 대통령 지지율이 육십 퍼센트 떨어졌다. 오십구 점 몇.
지금 문재인대통령 그 지지율을요 제가 봤는데 매주 나오는 갤럽이 있고요. 이따가 mbc 여론조사를 볼 텐데 깜짝 놀랐어요. 지금 뭐 어제 취임하신 것 같은. <laughs> 갤럽 같은 경우는요 매주 금요일 날 나오는데 흐름이 있어요. 매주 나오는 여론조사가 리얼미터하고 갤럽이 하고 있는데 갤럽은 대통령 지지율이 조금 높아요. 리얼미터보다. 평상시 때 항상. 그런데 반대로 갤럽은 리얼미터에 비해서 민주당 지지율이 좀 덜 나와요. 여론조사 방식이 좀 그런 차이가 있나 보죠.
네.
근데 저는 깜짝 놀란 게 이따가 다시 이야기가 나옵니다만 엠비씨에서 여론조사 한 거의 대통령 지지율 그걸 mbc 조사를 먼저 봤거든요. 하루 먼저 나왔기 때문에 야 이건 뭐 어쩌다 한 번 하는 여론조사이기 때문에 여론조사가 너무 높게 나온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근데 갤럽 조사가 아침에 딱 나오니까 갤럽 조사가 사 퍼센트 올라갔더라. 그래서 현재 대통령 국정 지지도가 칠십사 퍼센트인데요. 지난주에 우리가 김민석, 김현 두 분 방송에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취임 일 년차 사사분기 지지율이 역대 최고인데 김영삼 대통령 때보다 십 포인트가 높아요.
김영삼 대통령 때도 초반,
퍼센트, 내각제는 팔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새롭게 문재인대통령의 개헌 발의 안에 나온 사 년 중임제가 사십구 점 이 퍼센트인데 지금같이 해도 상관없다. 오 년 단임제 괜찮다고 하는 게 이십일 점 일 퍼센트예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대통령제에 대한 지지가 칠십 퍼센트가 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에는 제왕적 대통령제, 청와대 중심 대통령제의 폐해가 있었는데 사실은 삼권 분립을 엄밀히 하면 그러면 대통령제도 괜찮다. 뭐 이런 국민들의 의견 같아요. 이 점은 근데 이제 국회에서 본 의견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저도 국회의원을 해본 입장에서 국회에서는 대통령제라는 것이 너무 권력이 막강하니까 그걸 분산시키는 방법은 대통령 중심제는 아니겠다 이런 의견인데 아마 우리 국회의원들만 놓고 의견 조사하면 대통령 중임제나 단임제에 대해서 이렇게 높지 않을 겁니다.
음, 지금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자유한국당의 문재인대통령 발의 개헌의 반대쪽에서 내놓은 개헌안 보면은 제왕적 국회의원 뭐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네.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지금 논란거리로 만들고 있었던